창세기 15장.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여호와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다. 내가 너에게 큰 상을 줄 것이다. 그러자 아브람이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마스커스 사람인 제 종 엘리에셀이 제 모든 재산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아브람이 또 말했습니다. 주께서 저에게 아들을 주지 않으셨으니 제 집에서 태어난 종이 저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는 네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 아니다. 네 몸에서 태어나는 자가 네 재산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아라. 셀 수 있으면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네 자손들도 저 별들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아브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는 이런 아브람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람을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낸 여호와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낸 것은 이 땅을 너에게 주기 위해서이다. 아브람이 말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제가 이 땅을 얻게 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3년 된 암송아지 한 마리와 3년 된 암염소 한 마리와 3년 된 수양 한 마리를 가지고 오너라. 그리고 산비둘기 한 마리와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도 가지고 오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주께 가지고 왔습니다. 아브람은 그 동물들을 죽인 다음에 그 몸통을 반으로 갈라 서로 마주보게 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새들은 반으로 쪼개지 않았습니다. 솔개가 죽은 동물들을 먹으려고 내려왔습니다. 아브람이 새들을 쫓아버렸습니다. 해가 지자 아브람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아브람이 잠든 사이에 어두움이 몰려왔으므로 아브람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잘 알아두어라. 네 자손은 나그네가 되어 낯선 땅에서 떠돌게 될 것이다. 그 땅의 사람들이 네 자손을 종으로 삼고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그러나 네 자손을 종으로 삼은 그 나라에 내가 벌을 주리니 네 자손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 나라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아브람아, 너는 오래 살다가 평안히 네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네 자손은 손자의 손자 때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텐데 이것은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은 벌을 받을 만큼 크지 않기 때문이다. 해가 져서 매우 어두운데 갑자기 연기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나타나서 반으로 쪼개놓은 동물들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그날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내가 네 자손에게 이집트의 강과 저 큰 강 유프라테스 사이의 땅을 주리니 이 땅은 겐 사람과 그니스 사람과 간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르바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이다. 아멘.
여러분, 제가 착한 사람입니다. 나이스하고 친절해요. 이것이 저에게 의로움이 될까요? 이번 주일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 그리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시작하게 된 상처에 관한 것들을 나누었는데요. 오늘 읽은 이 창세기 15장에서는 의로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6절에 보면요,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믿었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셨다. 그것이 의로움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브람이 지금 자녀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의 자손이 별처럼 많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그것을 믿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믿고 따르는 것. 지금 나의 현실과 상황과는 상관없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신 미래를 믿고 따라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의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요즘 다들 주식들 하실 텐데요. 가지고 있던 주식을 왜 팔게 되나요? 더 이상 이것이 오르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이 최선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겠죠? 아니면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한다라든가 말이죠. 그런데 내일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아주 팍팍팍팍 일주일 동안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면 아마 절대 결코 결단코 팔지 않을 것입니다. 일주일 뒤에 팔겠죠. 여러분, 이것을 오늘 성경에 비추어 우리 인생에 적용해 본다면 이와 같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우리의 인생이, 삶이 마치 바닥을 치고 있는 주식과 휴지 조각과 같은 그런 주식의 모양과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네 인생 내가 책임지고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널 사랑하고 아껴. 네 인생을 향한 내 계획이 있어. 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자녀가 한 명도 없지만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질 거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린 것처럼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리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의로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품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요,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의로움이 되는 하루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